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뭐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면 개인들이 또 강하게 들어오면서 많이 밀렸죠. 거래량도 좀 증가하면서 수급상으로 일단 좋은 건 아니다. 그리고 오일선 이탈 음봉이 나왔고 여기서 이제 밀리게 되면 요, 요 추세선 연장해서 그리면 되잖아요. 예, 이렇게 요 추세선 이렇게 연장해서 그리면 요 하단 이탈 여부 좀 보셔야 되겠죠. 하단 이탈하면 뭐 이렇게 전고점들이 돌파한 전고점들이 앞에 있긴 하지만 최소한 육십일선이나 요 추세대 상단에서 양봉 떴을 때 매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이제 사월 십사일 날 이거 되는데 한 번 더 올라갔다 이제 밀렸어요. 그럼 얘도 날짜 바꾸고 이제 지울 거 지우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예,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락의 목표치는 변했습니다. 얘네들은 고점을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 넘어간 거잖아요. 변했죠. 그리고 이제 추세선도 변한 겁니다. 하락 추세선. 현재 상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얘를 연장해서 그리면 되잖아요. 이렇게 단기 추세선을 보면 그러니까 요 하단이 rebounding이 나올 수 있는 위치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이십팔만 칠천 원을 일단 넘어가야 돼요. 강하게 강하게 다시 넘어가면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요런 N자형이 최우선 N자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고 가정했을 때, 근데 시간에서 좀 빠졌으니까 이탈했겠죠. 삼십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그 정도. 그러면 일단 이번에는 이십팔만 칠천 원을 넘어가면 여기를 지켜줘야 돼요. 이 라인을 뭐 맞고 떨어지고 지지하면서 다시 올라가면 이 라인은 꼭 지켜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상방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 이제 추세대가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그러면 일단 기본 N자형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rebounding 나왔고 요 정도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십삼만 팔천 원 정도 언저리나 여기서 undershooting 나오게 된다면 요 정도 라인이 지지 라인이 좀 강한 라인이 아닐까. 이십일만 칠천, 이십일만 칠천 원 정도, 요 정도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가 되겠죠. 요 라인에서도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 고맙습니다.